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뭐 하루가 멀다 하고요. 뭐 연예인들이라든가 스포츠 스타들의 이 학교 폭력 관련된 뉴스가 지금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 지역 청소년들이 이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한 영화를 제작하고 또 참여했다고 해서 저희가 스튜디오에 직접 모셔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련된, 네.
영화 제목이 부메랑의 귀환, 예쁜 상처.
부메랑의 귀환.
예쁜 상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기 위해서 영화 제작에 참여한 맥지 청소년 사회교육원의 이강래 이사장, 또 영화에 출연한 이은서 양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영화 제목이 부메랑의 귀환, 예쁜 상처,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내용의 영화인가요?
로데오 거리에서 오크나무 어린 가지가 잘려나갔는데 발길을 한참 머물러야 했어요.
네.
너무 그 갈려나간 그 자죽에 예쁜 예술품 같은 작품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거 예쁜 상처구나.
음.
우리 애들도 어렸을 때 이렇게 잘려나가더라도 부둥켜 안고 정을 넣어주면은 예쁜 상처가 되겠구나.
아.
음.
학교 폭력도 그런 각도에서 바라본 것이
음.
네.
부메랑의 귀환 예쁜 상처가 나오게 됐지 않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은서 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을 했었잖아요.
네.
영화 내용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생각한 영화에 담긴 메시지는
음.
아무래도 각자 서로가 상처가 있다는 것, 그래서 이제 그 상처를 서로가 이겨나갈 수 있다는
네. 네.
음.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영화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그 사연이 없는 캐릭터는 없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아픔을 서로가 직면하고 그리고 그 상처를 포용할 수 있는 것. 그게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부메랑의 귀환 예쁜 상처라는 그 제목의 이름이
음.
네.
여기서 의미가 담긴 것 같습니다.
예. 자, 어느 프로그램, 어느 방송에서도 지금 이걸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네.
단독, 독점, 오매 전라도에서 오늘 <laughs> 맛보기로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메랑의 귀환, 예쁜 상처 함께 보시죠.
와, 또 깜이냐? 이번에 연필도 있어. 버려라, 버려. 야, 주워봐.
아, 존나 거지 주제에 깝치고 야.
뭔미?
기초생활수급자. 땅거지들한테 나라에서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던져주는 거.
이거 레알?
야, 반박 불가 리얼 팩트. 그런 주제에 발발 기지도 않고.
네가 애비 망신을 시켜? 어? 사람을 패? 네가 깡패야? 깡패야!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미안해, 민희야. 내가 진심으로 용서를 빌게. 그리고 고마워, 얘들아. 여기 와줘서.
우리의 부메랑은 돌아왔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네.
네, 은서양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폭력을 당하는 피해자 친구의 옆에서 그냥 방관하는 역할을 맡았던 것 같아요.
네.
사실 연기긴 하지만 조금 심적으로 힘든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사실 방관하는 캐릭터를 제가 이제 맡고 연기를 하다 보니까 이걸 아무래도 해석을 해야 하잖아요.
네.
네.
이걸 표현을 하는 데 있어서 캐릭터와 많은 갈등이 있었어요. 화가 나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이 캐릭터의 성격이나 이제 영화에서 보여주고 싶은, 전달하고자 하는 의미를 제가 다 표현을 하기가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이 학교 폭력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연기를 하면서도 스트레스를 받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우리 지역의 학교 폭력 실태도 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수면 아래에 좀 잠잠해 있다가 요즘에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리 지역도 예외는 아닐 것 같은데 이사장님 어떻습니까?
네.
네. 학교 폭력은 특이하게 가해자나 피해자나 같은 학교 폭력의 아픔을 겪는 사람들입니다.
네.
똑같이 안아줘야 될 대상이고, 그런데 최근 들어 2017년, 18년, 19년 13,000에서 14,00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보통 거기에서 이제 입건돼 가지고 조사를 받는 학생이 9,600명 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불가피하게 집에를 못 돌아오는 학생들이 한 1,600, 700 이렇게 됩니다.
네.
음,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학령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단순 숫자는 줄어들지만은 그 학교 폭력의 비율은 늘어가고 있다.
네.
그것이 가장 걱정스럽고, 그리고 이제 학교 폭력에 있어서 재질이 나쁘다고 해서 구속이나 또 기타 법적 제재를 받는 것이 폭력이 60% 정도, 그리고 성폭력이 18%.
음,
그런데 성폭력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다.
네.
이것은 학교 내에서 일어나는 학교 폭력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성폭력에 대하여 우리가 경계를 많이 해야 될 상황이 아니겠는가.
음,
그리고 이제 학생 범죄가 전체 범죄 중에서 3.8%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 3.8%가 분모가 되고, 그리고 분자를 놓았을 때 학교 밖에 학생들이 저지르는 범죄율보다도 교내 학생들이 범죄가 82%를 육박하고 있다. 이것은 우리가 모두 경각해야 될 사항이라 이렇게 <laughs>
아, 네.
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은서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최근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런 학교 폭력 논란에 대해서 좀 많이 공감이 되는 부분들이 있겠네요.
네. 아, 네, 사실은 제 주변도 그렇고, 학교 폭력 피해를 당한 친구들이 있어요.
네.
저희 학교 반에서도 실제로 피해를 당한 친구가 있었는데요.
어, 네.
영화 촬영할 시기에 <clears throat> 그 사실을 알고 이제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이제 촬영하는 그 영화가 아무래도 더 어렵고 저한텐 더 의미가 깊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아, 영화를 찍으면서도 많은 걸 좀 느끼고 배우지 않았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영화를 제작한 맥지 청소년 사회교육원, 청소년 가출이라든가 또 청소년 미혼모 관련해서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 학교폭력 피해 학생들을 위한 어떤 예방이라든가 또 지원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지금 이제 102세를 살고 계시는 인간 김형석 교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번득 스쳐가는 게 학교 폭력은 뭐 때문입니까?
네.
그러니까 책을 읽히지 않으니까 그래요. 그렇게 말씀하셔. 얼마나 몸이 소름이 끼칠 정도로 느껴왔어요.
네.
책을 읽히지 않은 게 아니죠. 필답의 기계가 되기 위해서, 필답의 수월한 기계가 되기 위해서 책은 익혔지. 그 이외에 꼭 보아야 될, 그 나이에 꼭 보고 넘어가야 될 책은 익히지 않았기 때문에 학교 폭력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 그렇게 진단하고 있는 것을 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도 지금 현재 대안학교지만은 인간한 대안학교는 아니거든요.
네.
네.
비인가 대안학교로서 이렇게 꼭 익혀줘야 될 교양서적은 따라다니면서라도 익혀야 쓰겠다 하는 경각심을 갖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아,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치료를 하는 것에 있어서는 키퍼 둥지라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유기 청소년들의 여러 가지 일 중에서도 특히 학교 폭력을 지키려는 성인들의 모임이 키퍼 둥지인데 그 둥지로 불러들여 가지고 그러한 교양서적이라든지 제도권에서 놓쳐버린 것들을 잡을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하려고 하고, 이제
네.
네.
치료에 있어서는 우리는 끼를 중심으로 해서 우선 아들이 흥미를 느끼고 따라와야 되지 않겠어요?
네. 네.
그래서 아트 테라피를 가장 핵심으로 해가지고
네.
네.
지금까지 줄곧 해나왔고, 그 가운데 지금 현재 영화를 찍는 것, 뮤지컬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네. 이 영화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사장님?
네.
어디 이제
예. 볼 수 있는 채널이 있나요?
이제 예쁜 상처 TV에가 저희들이 찍은 게 한 지금 24평 정도 <laughs> 올라와 있는데, 예, 예쁜 상처 TV에 올라와 있는데 아무래도 좀 아마추어 수준이기 때문에 부끄럽지만은 그 안에 또 순수성도 있습니다.
예쁜 상처 TV. 예. 네네. 감안하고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 상처 TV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그 안에 청소년들이 함께 만든 학교폭력 예방 영화와 또 영상물이 있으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그 관심을 또 어른이 먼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